정치 속풀이를 함께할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여의도에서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고 돌아온 들깨 김성태 전 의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어제 민주당의 사법개혁특별위원회에서 사법개혁안을 내놓은 걸 아마 보셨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현재 대법원에 있는 대법관이 14명인데 26명으로 증원하는 내용의 사법개혁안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미 뭐 오래전부터 이제 민주당 중심의 사법개혁안이 일방적으로 확정될 것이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그 예견을 벗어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많이 나왔었죠. 예.
다만 이제 재판 이 소원제도, 그러니까 이제 법원의 재판에 의해서 기본권이 이렇게 침해됐을 경우에서는 이제 다시 헌법재판소에서 다시 심사해서 그 결과를 갖다 이제 받아볼 수 있도록.
헌법재판소로. 그게 사실상 사심제다라는 얘기 듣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상 대법에서 무슨 기본권이 이제 침해될 <laughs> 경우, 그러니까 이거는 민주당 입장의 주장인데 대법에서 사실상 기본권이 침해될 정도로 판단을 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딱 이재명 대통령의 지금 이런 재판들이 또 혹시 재판이 재개돼 가지고 자신들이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왔을 때는 지금은 대법을 장악하는 데는 대법관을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해서 대법원을 장악하는 데는 상당히 시간이 걸려요.
헌재로 다시 가보겠다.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임기까지 이제 임기 만료로 대법관이 다 채워지면은 지금 현재 14명 대법관에서 12명을 더 할 수가 있거든요.
예.
그럼 22명이 되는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 임기 안에 22명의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는 권한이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들의 사법개혁안에 의해서 대법관 정원이 이제 현실화되면은 그렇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거보다는 훨씬 빠르게, 그러니까 헌법재판소의 헌법재판관 같은 경우는 훨씬 지난번 이제 뭐 한덕수 대행이나 최상목 대행 그때도 뭐 일부 다 못했잖아요.
예.
윤석열 대통령이 해야 될 그 헌법재판관 임명 그런 것들이 아주 살아있죠. 그리고 임기 또 도래되는 재판관들이 있죠. 그러니까 헌법재판소를 장악하는 게 자기네들은 훨씬 더 빠를 수가 있어요.
이번에 근데 그 방금 말씀하셨던 재판소원제도, 사실상의 사심제로 불리는 그 제도 같은 경우는 개혁안에서는 빠져있기는 한데, 그리고 김병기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당론은 아니다, 이제 공론의 과정을 거치겠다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 말을 하루 만에 뒤집고 정청래 대표가 당론 밟는 절차를 거쳐가지고 의원들 입법식으로 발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거에 있어서도 약간의 원내대표와 대표 간에 좀 의견 차가 있어 보이고,
그러니까 이제 김병기 원내대표 입장에서는 역시 또 용산 대통령실하고 일정 부분 소통이 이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렇죠.
속도전이라든지 여론을 좀 보자라든지.
재판소원 제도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사심제라는 야당뿐만 아니라 법원 내부에 또 법률가들의 많은 사람들의 공통된 지적이었어요. 이건 그 위헌 소지도 있을 뿐더러 이거는 사심제다.
예, 위헌 소지 있다고 다들 그러잖아요.
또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거는 이재명을 위한 사심제다. 이런 이제 정치적 이제 공격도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일정 부분 국민적 공감이 있어요. 그 내용을 용산 대통령실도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김병기 원내대표하고는 지난번 추석머리 밥상에서 그렇게 설익은 밥 차려놓고 그냥 국민들에게 그거 먹으라니까 국민들이 별로 안 좋아했잖아요.
네.
또 정청래 당대표 입장에는 설익은 밥도 밥이니까 사법개혁 이건 애초 우리 계획대로 한다.
네. 빨리 해야 된다.
그러면 당정이 지금 뭐 이번 저도 이번 그 사법개혁안을 갖다 이 5가지 중에 6번째 그 빠진 재판 소원제도 요거만 제가 유심히 지켜봤거든요.
예.
그래서 상당히 당정 간에는 정치적으로 이걸 국민 여론 보고 가면서 속도 조절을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에 정청래 대장군은 무슨 소리야?
네. 예. 네.
내가 해치울 텐데.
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정청래 당대표 같은 경우는 그들만의 리그. 그러니까 이제 민주당 내에서도 쉽게 말하면은 자신의 내년 6.3 지방선거에 정치적 목적이 있는 그런 강성 당원들의 쉽게 말하면 지지를 상당히 의식하는 그런 인사들.
네.
그리고 정청래 당대표도 지금은 이제 내년 지방선거 공천권 행사하고 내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내 그립으로 간다. 내 그립으로. 그런 측면에서 이 사법개혁도 내가 완성 짓겠다. 당정 협의를 이렇게 했지만은 재판소원 제도는 내가 우리 당에서 당의 힘으로 밀어가겠다.
예.
이런 거거든요.
지지자만 보고 가는 그런 발언이었다라는 분석 같으시고요.
예.
어제도 국정감사가 진행이 됐는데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된 이재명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사건이 서울고등법원에 가 있잖아요.
예.
근데 서울고등법원장이 대통령의 재판을 재개할 수 있냐는 질문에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이론적으로 가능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가능한 거예요.
예. 네.
예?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이 범죄, 그러니까 피의자 신분으로서 재판을 받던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대통령 직무 수행을 위해서 사법부, 법원에서 그걸 다 잠시 중단하고 대통령의 직무 수행에 큰 문제가 없고 법원 자신들 입장에서 삼권 분립 정신에 충실한 법관으로서의 자신의 이런 판사로서의 그런 법률과 양심에 의한 그 책임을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가지면 그걸 누가 말릴 수 있냐고요.
네.
못 말리는 거예요. 이거는 대법원장도 그 재판 중단해라 못하는 거예요.
네. 근데 뭐 헌법 84조라는 게 있다 보니까 이게 좀 거기서 충돌을 하는 거죠, 뭐.
예, 그렇죠.
임기 중에 재개될 가능성은 일단은 희박해 보이죠? 그렇게 보시는 거죠?
그렇지만 그거는 희박하죠. 그렇지만 정말 뭐 정의의 사도로 이렇게 정말 자기 목을 걸고서라도 뭐 이런 지금 현재 삼권 분립의 이런 법치가 무너지는 이런 사법개혁의 어떤 그런 현주소를 접하면서 뭐 그런 뭐 진짜 의협심을 가지는 그런 판사 같은 경우는 할 수도 있죠.
예. 예.
근데 엄청난 이제 혼란이 야기되겠죠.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